안녕하세요. 못말리는 연구소입니다. 오늘 볼까요? 이거 안녕. 못말리는 으 하지 말라고! 못말리는 연구소입니다. 제가 프로필을 바꿨죠? 오늘은 유튜브 동영상 인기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네, 일, 네, 얼굴이 못생겼음, 어, 얼굴이 못생겼으면 얼굴을 어, 악플을 사람들이 답니다. 얼굴, 얼굴을 찍지 마세요. 애교 부리면 안 돼요. 아잉, 윙크, 윙크의 행위. 삼 번. 너무 오래 찍지 마세요. 가능하면 카메라를 멈추고 빨리 찍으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저씨가 씌워줬어? 아저씨 못 쓰네.
네. 저도 이제 짧게 찍을게요. 못말리는 연구소동. 안녕. 찍을게요. 제 얼굴이 보여줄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저도 가능하면 하겠습니다.